아, 근데 사실 그 저희 이 아이템에는 없는 것 같은데 그 대거, 아, 그 저 특검이 어, 인력도 증원해야 된다는 얘기를 이제 국회에다가 전달한 걸로 오늘 보도가 나왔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공소 유지를 하려면 재판에 들어가는 검사들도 있어야 되고 수사관들도 있어야 되고, 근데 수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또 인력이 더 필요한데 그 인력들은 빠져나가는 거니까.
예.
음.
예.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도 인력 증원과 그리고 기한 연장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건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아, 왜 여기서 개인 취재를 합니까?
<laughs> 네, 오늘 오전자로 기사가 나오긴 해서.
<laughs> 잘하셨어요. 예, 예.
음.
특검에 대한
네.
네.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네.
음.
음.
그래서 기한 연장이나 이 인력 증원에 대해서는
예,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음.
아마 추가적으로 얘기가 나올 거고, 그래야지 이제 요거 지금 법무부에서 감찰 못하는 것도 인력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건데
음.
맞아요.
인력이 부족한 상태라
네네.
음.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법무부 장관인 정성호 장관도 신속한 감찰을 위해서 대검에 지시했을 뿐, 물론 감찰 담당관이 공석인 것도 입장을 표명을 하긴 했네요. 근데 이제 아까 우리 거의없다님도 말씀 주신 것처럼
네.
불안하긴 불안하죠.
불안하죠.
예, 특검에서 인지, 인지했다면 이걸 수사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네.
아니 사실 저 좀 약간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불안한 게 있는데, 제가 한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각종 특검에서 예를 들어 내란 특검에서도 내란 당시 검찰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 잘 수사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음. 예. 예.
네.
예, 예, 예.
음.
그리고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도 김건희의 그동안 범죄 행위에 대해서 검찰이 제대로 수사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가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음.
그러니까 사실 검찰이 이거를 감찰한다든지 아니면 검찰 보고 수사하라 그러면 좀 불안한 건 사실이고, 심지어 특검조차도 검사가 워낙 많다 보니까 될까 이런 걱정은 좀 들긴 들어서,
당연하죠. 네.
음.
공수처 아까 얘기도 좀 하셔서 공수처 해보는 뭐 방법도 있고요.
네네네. 공수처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예.
아니면 빨리 임명해서 법무부에서
그렇죠. 빨리 임명해.
임명 그냥 바로 하면 안 됩니까? 이거 뭐 절차 복잡한가?
그러니까.
누가, 누가 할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게 뭐 한술 더 떠가지고
<laughs>
거의 없다?
이거 네. 근데 한술 더
<laughs>
네.
떠가지고 특검 내부에 파견 검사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검사들 우리가 이제 아주 초반에 특검 이제 시작하면서 아, 이러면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막 경우에서 따지면서 특검 내부에 혹시나 또 윤석열 묻은 검사 들어가서 수사 지연시키고 이러면 어쩌지?
음. 아, 그런 얘기 많이 나왔죠.
이런 우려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특검이 수사하고 있는 과정에서 드러난 여러 가지 문제점은 대부분 뿌리가 검찰이기 때문에 그 파견 검사들에 대한 고민을 또다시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우려에 대해서 혹시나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만 좀 여쭤볼게요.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고요.
네.
만약에 그런 상황이 이제 어, 수용 불가능한 수준까지 이르렀다 그러면 인력을 좀 더 늘려가는 과정에서 검찰이 아닌 출신들 더 받아가지고
네.
음.
그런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한 수사를 하게 하는 방법, 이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고.
예.
음.
예.
근데 요즘 종종 취재하다 보면 그 수사관들한테 질문을 하잖아요. 근데 수사관들이나 이제 그 직접 실무를 하는 사람들이 이 개개별 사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니까 뭘 수사를 시키는지 모르게 해서 파편화 시켜놓고 모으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려했던 그 모습 때문에 더 그렇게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뭐, 아, 어떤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보안 문제 때문에 그런 거죠?
전체적인 그림을 못 보게?
네, 못 보게.
수, 수사 과정에 대해서 너무 다 맥을 다
아.
알지 못하게.
알게 해버리면 이게 또 새어나가거나
음.
네, 그래서 파편화돼 있다라는.
하여튼 근데 좀 이상하긴 이상해요. 서희건설이 압수수색 되기 며칠 전에
네.
주말에
건물을 폐쇄하고 작업을 했단 말이에요.
네. 물 청소했다 그러던데.
그렇죠.
그건 압수수색 나온다는 얘기를 누군가로부터 들은 거고
응. 들었다는 얘기지.
이게 샌다는 거거든요.
예, 새고 있어
된다는
아니,
지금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종종 좀 들리는 얘기가 누군가가, 그러니까 검찰 출신의 누군가가 특검에 있는 검찰 출신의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는다. 근데 이게 특 꼭 검사, 현직 검사가 아니라 검찰 출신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꼭 검사란 직업이 아니어도
네.
음.
아, 검찰 출신의 누가
네.
네. 그 저 스파이 가려내는 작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참 어떻게 가려내죠?
영화 밀정 보면 말이죠.
예.
각기 만나는 시점을 다 다르게 알려줘요.
아,
예.
<laughs> 아, 그것도 좋네요.
예.
예.
그래서 솎아내야지 이거 언제까지 이거 저기 빨대 꽂아놓고.
아, 걱정입니다.
음.
걱정입니다. 아, 걱정이고요.
네.
아, 참 그, 아유, 특검. 아, 그리고 어쨌든 이미 보도가 됐습니다만 김건희 특검의 경우에는 덩어리도 너무 커지고 있고 인지 사건들이 늘어나고 있는 과정이라서 수사 인력들이 정말 주말에 반납하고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어서 국회 쪽에 특검법 개정할 때 인력 충원 문제는 꼭 반드시 이제 국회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음. 음.
호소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있어서 그 내용 말씀드리고요.
진짜 뭐 하루가 멀다고 단독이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뭐 그 그림 그린 거 옮기는 씨씨티비 영상 나왔다,
아, 그게 너무 신기합니다.
네.
창고에서 짐 빼는 거 나왔다, 계속 나오잖아요.
음.
아, 근데 저도 이제 취재하면서 너무 신기한 게,
음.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정황은 들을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여러 군데에서 파편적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모아서 모아서 그거를 이제 확인을 해갖고 그림을 맞춰가는 건데, 어느 곳은 너무나 디테일하고 구체적으로 다 알아요.
음. 음.
음.
보도가 나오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요.
음, 참 걱정입니다.
네.
누군가 얘기해주고 되죠.
아니 그 김충식 씨 있잖아요.
네.
예, 충식형.
예, 그 최은순의 내연남으로 알려진 예,
예, 내연남으로 알려진
네.
김건희의 아버지 역할을 했던 사람.
김건희가 아는 아저씨 어쨌든.
네.
네, 이분이 예전에 쓰던 수첩에 발견된 거 보니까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왜요?
예,
또 뭐가 또 나와요?
<clears throat> 뭐 이상한 거 다 나와요.
거기 어 세계, 세계로교회 아산 어디 부동산 칠억 원이라고 적힌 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지금 다 맞아, 다 맞아.
어.
근데 그 아산 머시갱이 부동산 거기가 예전에 그 이재명 대표 시절 칼로 테러했던 그 사람이 일하는 부동산이에요.
오.
음.
뭐 그거랑 연결된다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 그냥 명시적으로 써 있어 메모에.
그 그리고 아니 요즘에
아, 그래서 그 얘기가 나왔죠.
응.
아, 저도 그거 읽어봤어요.
예, 예, 예.
예.
음.
요즘에 이뤄진 특검 사안이 다 그 김충식의 수첩이나 다이어리 달력과 연결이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되게 소설 같았는데 수상하다, 들어는 봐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아무튼 최혁진 의원께서 뭐 요거 이제 국회 차원에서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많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예, 어, 오늘 흐름이 좋은데요?
갑자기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왜 구독을 안 하지?
네. 음.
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박주민 한참 남았는데요?
네. 지금 삼십만까지 얼마나 남았습니까?
<laughs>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일곱 시 삼십 분이 됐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바로 EOGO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음.
예, 우리 저기 드디어 정치야시장의 첫 광고가 들어왔는데요. EOGO 고급 소재 고퀄리티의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편안함과 오래 입을 수 있는 무제 티셔츠를 만드는 게 철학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목이 늘어나는 게 늘 문제 아닙니까?
음.
목이 늘어나거든, 목이. 근데 이, 이 티셔츠는 아, 목이 잘 늘어나지 않는 티셔츠고요.
음.
저희 박진영 비평가가 대학 시절에 티셔츠 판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뒤에 딱 로고 있는데 보고 여기 딱 박음질 요, 요 라인 보고 요거 요거 튼튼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요거 좋은 티셔츠라고 하거든요.
어.
음.
뒤에 딱 보면 요렇게 박혀있는 박음질이 아주 이 시방 튼튼한 이게 티셔츠예요.
네.
예?
네.
튼튼하다.
네.
그래서 목 늘어남 방지, 굵은 띠 처리를 했기 때문에 요게 이제 오래 입어도 탄탄합니다.
음.
그리고 보통 이런 티셔츠는 건조기에 들리면 줄어들죠.
네. 줄죠.
네, 줄, 줄어드는데 요게 아무리 줄어들어봐야 딱 한 사이즈여가지고 구매하실 때는 한 사이즈 늘려서 주문해야 돼요.
음.
내가 라지를 입는다.
음.
그럼 엑스라지, 엑스라지로 해주셔야 됩니다.
엑스라지.
음.
음.
그
원단이, 예, 원단이 너무 좋아서 빨래판에 빨래비누로 막 비벼 빨아도 그대로 그냥 이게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음.
이오지오는 이제 막 어, 우리 야시장과 함께 출발하는 소상공인 업체이므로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딱 일주일간 원래 이만 구천구백 원을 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저희가 한강에서 이오지오를 입고 뛰는 그날까지 열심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어도 그날 뛰면은 EOGO 티셔츠 한 장은 생기는 거네.
아, 그럼요.
그렇죠.
아, 이거 무조건 해야
아.
저희 대표님이 드립니다.
되겠네.
아.
예, 그럼요.
야,
만 구천팔백 원 버는 거네요.
아, 그럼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만 팔천구백 원.
예, 예. 아.
팔 킬로미터 뛰고 만 팔천구백 원 벌고 저희가 이벤트 확실하게 여러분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신체 구조를 아시는 분들은 이 티셔츠가 잘 늘어나요.
어,
네.
아.
왜냐면 이제 모-, 머리에 끼워 넣는 순간 <laughs> 어, 회복 탄력성을 넘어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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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목이 늘어난다. 예.
근데 이런 건 이제 목 부분이 튼튼하게 박음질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고민하지 마시고 EOGO 첫 번째 저희 야시장 광고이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평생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아, 이건 이오지오는 아직 아닙니다.
나 속에 입은 거 이오지오입니까?
<laughs> 아직 아닙니다. 이제 이, 아, 저는 주문을 이제 할 거니까.
당, 당장 가서 갈아입고 오세요. 예. 아, 아, 아.
예, 이제 오, 집에 오면 입고 와야죠. 예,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아닙니다.
아, 예, 예.
이거 디피용인데 사서 입어야죠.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순발력 좋네요.
아, 그럼.
예, 예.
<laughs> 자, 신평.
신평 얘기가 오늘 화제긴 하죠.
아, 신평이요?
네.
근데 접견실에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건희를 만나러 갔다 왔대요. 갔다 왔는데 구구절절이 아주 올렸어요. 신평 페이스북에. 저는 이게 신평을, 근데 신평을 뭐라고 규정해야 돼요?
교수요?
아니 아니 그 이제 우리가 보통 윤석열의 측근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네.
음.
원래 멘토라고 했었죠.
근데 멘토, 측근 다 아닌 것 같아.
네.
음.
그냥 호소인?
여기 이쪽도 집사에 가깝지 않아요?
뭐
하, 뭐지 이 사람은?
어.
뭘까?
근데 너무 웃긴 게 페이스북 첫 문장이 중국 체제 중에 어느 언론인한테 전화가 왔다거든요.
네. 예.
중국 체제가 뭘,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중, 중국 체제? 아! 혹시 지금 이재명 정부를 얘기하는 건가요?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 뉘앙스인데요, 지금?
네, 중국 체제 중에
네.
네.
예, 어느 언론인한테 전화가 왔다.
네.
중국 체, 예.
그래서 오늘 기사에는 이제 김건희의 발언이 대부분 기사가 됐는데 저는 그것보다 이 앞에 내용이 궁금하더라고요.
음.
중국 체제를 얘기한 게 이제
음.
네.
이재명 체제를 중국 체제라고 한 거다.
네, 근데 거기에다가 그 뒤에 바로 뭐가 붙어 있냐면 이런 이제 문구가 나와요.
이거 어, 예, 예.
두 분이 저렇게 되고 나니 제 마음이 요즘 너무 안 됐어요. 윤 대통령은 어떻든 정의로워지려고 부단히 노력한 사람 아니에요 라고 지금 진보 진영에서 잘 알려진 기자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누군데 그게?
이게 누군데?
이런 식으로 쓰면 이런 식으로 쓰면 나도 쓸 수 있어.
누군지 모르. 네.
음.
나도 창작할 수 있다. 씨.
저도요. 어.
중, 중국 체제 중이라는 뜻은 아마 중국에 머무르고 있었나 봐요, 신평 변호사가.
아?
중국에 머무르는 중에 전화, 전화를 받았다.
체류 중에?
이런 것 같아요.
음.
체류 중에.
아, 체류
예.
그러면 체류라고 쓰죠.
중에라는 말을 잘못 썼나 보네.
체, 체제라는 표현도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예.
아.
그래요?
예, 예.
어.
아, 그러면 일본 여행 가면 일본 체제 중에 이런 표현을 쓴단 말입니까?
어.
체제라는 말을 시스템으로 해석하려면 체제할 때 제가
네.
아, 아.
어휘죠, 어휘. 예.
아.
예.
그럼 우리가 잘못 인식했네요.
예.
네.
어.
그, 뭐, 그럴 것 같아요. 예.
아니, 지금
네.
뭐, 주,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넘어가시고,
변호사 앞에서 우리가 또 주름, 예.
네.
야, 그러니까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 뒤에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너무 부각하셨네.
음.
우리의 무식이 좀 드러났잖아요.
네.
<laughs> 그만하시고.
큰일 났네.
자, 그 뒤에 탐사보도 전문 기자라고 하면서 어, 저를 좀 이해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저게 이제 진보 진영에 잘 알려진 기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누군지
아.
누, 누구죠?
모르겠습니다.
탐사보도 전문 기자라면 누구지?
몇 명 없잖아. 판사보도 전문 기자.
아니야. 대한민국에 탐사보도 자처하는 기자들 많아요.
아니, 유명한 사람 중에 말이에요.
유명한 사람 중에?
네.
어.
글쎄요. 뭐, 어쨌든 저, 저 양반이 페이스북에 뭘 쓰면은 이게 이제 또 소재거리가 되니까 언론에서 재미삼아서 막 갖다 붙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오늘 한 얘기 중에 김건희, 어, 언급. 접견실 의자에 앉자마자 대뜸. 선생님, 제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아니, 설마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김건희의 말은 이게 뭐 저 김어준 총수도 하는 얘기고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김건희의 말은 반대쪽 극단으로 이해하면 돼요.
네. 예.
맞아요.
제가 살려면 윤석열이 죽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라는.
어, 그럼 지난번에 변호인한테 말하는, 말한 내가 남편이랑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예. 어.
어.
다시 같이 살 수 있을까?
두 번 다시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두 번 다시 윤석열을 만나고 싶지 않아.
다만, 예. 다만 이제 그 남편은 어떤 남편인지는 얘기 안 했잖아.
<laughs>
<laughs>
윤, 윤, 김건희와 최은순은 동업자들을 항상 보내버렸어요.
네.
네.
아.
마지막으로 보낼 사람이 윤석열이다.
윤석열이다.
아, 정확하신 분석입니다.
예, 윤석열한테 다 떠넘길 거다.
네.
정확하신 분석입니다.
그리고 이런 워딩은 나갈 줄 알고 하는 얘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실제 했다라고 한다, 저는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예.
네.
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
음.
음,
그죠?
반대쪽 끝에서 해석하면 얼추 진실에 맞는다.
네.
맞아요. 그 진,
네.
죽어라.
진심은 그거고,
예.
음,
이건 일부러 보도용으로 얘기한 거예요.
음.
난 가련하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음, 가련하다.
예.
네.
네.
하지만 있는 그대로 또 해석하는 윤 어게인들을 위해서
네, 네.
음.
요렇게 또 이제 떡밥을 던져줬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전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아, 우리 또 해초님께서 슈퍼챗 주시면서 너 죽고 나 살자,
네.
네.
요렇게 이제 줄이면 되겠다.
네.
마지막 동업자라는 말이 너무 너무 와닿는다라고 우리 또 이희님이 주셨는데요. 자, 그리고 그 뒤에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가 있었겠느냐. 그가 그렇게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그의 앞길에는 무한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 아니냐. 김건희가 이런 표현을 잘 안 쓸 것 같은데 말이에요.
그 옛날에 그 윤석열이 이제 검사장이고 검찰총장을 지나갈 때 윤석열의 멘트가 굉장히 윤색해서 고급스럽게 이제 보도가 많이 됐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그들의 말은 그들의 말로 그대로 쓸 수 없습니다.
음.
음.
많이 윤색을 <laughs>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여기 마지막 또 나와.
예.
김건희의 말은 아니지만 너무나 수척하여 앙상한 뼈대밖에 남지 않은 김 여사를 남겨두고 남부구치소를 홀로 조용히 떠났다.
아,
이렇게 딱 썼거든요.
아,
근데 아니 그 나는 그것도 궁금해요.
네.
그 그저께 장르만 여의도에 출연한 강성필 민주당 부대변인이 어디서 제보를 받았는데 그 저기 구치소에서 김건희가 불닭볶음면하고 소세지를 사 먹었다라는 제보를 자기가 받았다라면서 국회에서 빨리 이 영치금 사용 내역을 찾아봐라.
음. 네.
아, 근데 뭐 거기까지 확인해야겠습니까? 너무, 너무 좀 갔는데.
아니, 뭐 최근에 식사를 전혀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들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앙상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
아마 뭘,
아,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예, 뭘 사 먹어도 사 먹기는 했을 거예요.
이제 우리 특검에서 여기 이제 김건희가 보석 그 청구를 하거나
예. 예.
네.
음.
아니면 이제 구속 연장이 안 되게 시도를 할 때
예.
네.
이런 걸 내겠죠. 그 오늘 보도가 나왔잖아요.
네.
예.
김건희 구속영장 영구, 영, 그 연장됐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네네.
음.
자, 건강하다.
음.
아, 건강한 것이다.
네.
아, 참.
음.
여기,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동훈 얘기를 꺼낸 건 이거 혹시 전당대회용 아닐까라는 생각도 잠깐 해봤거든요.
음.
음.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러니까요. 한동훈은 사실 불쌍한 인간입니다.
그는 허업의 굴레에 빠져 글쎄요.
김건희가 쓸 만한 어휘가 아니에요, 이건.
아니죠?
예,
절대 아니죠.
허업의 굴레에 빠져.
전혀 아니에요.
이런 말 안 쓰잖아요.
불교 용어 같기도 하고.
네.
음.
김건희 통화 내역 우리 다 들어봤는데 이런 말 안 써요.
그렇죠.
음.
네.
음.
예? 뭐가요?
아, 나는 이렇게 대답해 줬다.
아, 신평이 쓴 거야.
아.
아, 깜짝 놀랐네.
아,
음.
신평이 한동훈 사실 불쌍한
아,
아, 아.
인간이다. 허업의 굴레에 빠져 평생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대권 낭인이 되어 별 소득 없이 쓸쓸히 살아갈 거다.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가 얘기했던 앞에 부분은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가 있느냐라는 대목에 대해서 자기가 대답을 해줬다라는 건데,
그럴 수 있겠느냐고 한탄하기도 했다.
네.
음.
저, 저는 이제 김건희가 한동훈이 이렇게 꺼낸 게 장동혁에 대한 득표를 올려주는 효과가 일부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한동훈을 공격한다고 한들 전당대회에 이게 무슨 영향이 있어요?
네.
음.
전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요.
한동훈 구독자 수에는, 아,
그냥 한동훈이 미운 것 같아. 그냥 끝없이 미운 거야, 한동훈이.
한동훈, 그,
네. 한동훈 구독자 수에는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그 얘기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 한동훈이 걔가 찬성하려고 했었다.
네.
그 얘기 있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예, 예, 예.
맞습니다.
대통령실에 그 당시에 당대표 비서실장이가 누군가 불려 들어가기도 했었고,
그렇죠.
음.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계엄을 시도한.
음. 음.
그러니까 아마 뭐 그런 걸 언급하는 걸까요? 뭐, 예.
음.
음.
그래요. 뭐 근데 사실 이게 기사의 가치가 있느냐를 따지고 보면, 예,
없죠.
그렇진 않죠. 네.
사실 이게 이제 가치가 없어요.
네.
음,
어, 우리가 요즘 이런 내용을 보면 제가 좀 어, 요즘 많이 한탄스럽습니다. 이게 결국에 이제 피의자의 워딩을 전언을 통해 안, 언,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음. 네.
결국 전언을 하는, 하는 건데 이것도 다 이제 양념을 칠 수 있다라는 우리가 가정을 해버리면 신평의 말이 사실인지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음. 그리고 이분의 어떤 전체적인 문장의 모양을 봤을 때 이건 문학에 가까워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거잖아요. 김 여사를 홀로 남겨두고 나는 아직 염천에 따가운 햇살이 덮인 남부구치소를 홀로 조용히 떠났다.
예.
근데 보통 나, 내가 화자일 땐 말이죠.
근데
예.
떠났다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그렇죠.
네.
내가 화자인데 내가 어떻게 떠나.
나왔다.
네.
음,
내가 거기 뭐 발걸음을 옮겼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문학적인 소양도 그닥인 것 같고 <laughs> 예, 그냥 어, 글을 잘 못 쓰시는 분이 억지로 이렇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요런 거 가지고 이제 기자들이 쓰려고 하면 데스크에서 야, 네가 들었어?
음. 그렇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너무 기사화가 많이 된 걸 보고
음.
뭐,
야, 이건 이제 우리 언론 수준이 이제 정말 큰일 났다.
음.
주말에 또 토론하지 않으십니까?
뭐 어떤 토론이에요?
언론 개혁을 해야 되는
음.
아, 그럼 팔월 삼십일.
삼십 일.
예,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안, 아, 그럼 다음 주에 다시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다시 해주세요.
<laughs> 아, 실패했네.
이번 주 아니에요. 다음 주에요.
아, 이번 주인 줄 알았는데.
아, 아, 무슨 토론회 가는 거예요?
예?
토론회 가는 거예요?
아, 저는 이제 그 언론 개혁하고 싶은 사람이라서,
네.
네.
예, 전용기 의원실에 또 그 도움을 받아서,
어. 아하.
네.
예.
아.
아, 이거 인스타 보고 한번 던져봤는데 실패했네.
다음 주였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다시 해주세요.
네.
다음 주에 다시 할게요.
예, 감사드립니다.
네. 신평 얘기도 됩니까?
아, 아니, 하세요.
다음 주에.
<laughs> 하셔도 되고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어제 제이티비씨 단독 보도가 또, 또 화제인데요. 그 극우 유튜버하고 A 유튜버가 누군지 아, 세 분 아직 모르시죠?
몰라요.
예, 우리 예, 추측만 할 뿐인데 A 유튜버라는 사람과 이천십구 년 검찰총장 부인이던 때부터 쭉 연락을 해왔는데 중요한 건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계속해서 조언을 받거나 했다라는 겁니다.
추측만 할 뿐이죠, 뭐. 예.
근데 어, 어제 보도를 보면 그 복구 봉사활동, 윤석열 취임하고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에 김건희가 이제 활동 재개를 해야 되는데 내조만 하겠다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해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언제 복귀를 할까 하다 보니까 자꾸 미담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취임하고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에 서울에 폭우 피해가 있었을 때 복구 봉사활동을 하는 모습을 살짝 이렇게 바이럴을 해가지고 어, 김건희에 대한 미담 기사를 만들고 싶었나 봐. 근데 김건희인 줄 아무도 못 알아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그 A 극우 유튜버하고 소통한 내용이 이제 기사화가 됐는데
음.
이 A 극우 유튜버한테 먼저 페이스북 메시지를 김건희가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이천십구 년에 음. 처음에 알게 됐을 때는 예, 그 정도로 본인이 그쵸 그쵸
네. 예. 먼저 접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역시 윤석열과 크게 다르지 않은 <laughs> 행동으로 자기가 구십구 분 떠들어가지고 오히려 그 다음에 윤석열한테 보여줬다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이 극우 유튜버 A씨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 앞에서 윤석열은 또 구십구 분을 혼자 떠들었다 라는 얘기가 예.
그렇죠. 대선 후보 시절에.
그 극우 유튜버 A씨의 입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그 구십구 분 들으면서도 황당해했던 거는 내 조언을 듣겠다고 윤석열이가 불러서 간 줄 알았더니 윤석열이 구십구 분 떠드는 것뿐만 아니라 아 이번 대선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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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진핑이하고 나와의 대결이야.
음.
응?
네?
시진핑이하고
음.
시진핑?
시진핑. 그래서 이재명 후보를
네.
아, 아,
시진핑이라고 상정을 한 것 같아요.
아니면 이재명 후보 뒤에 시진핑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나.
맞아요.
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야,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 사람하고 대화를 대통령이 된 이후에 또 하는데
충격이다.
네.
김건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아무도 못 알아봤네.
어.
이번 건 꽝이다.
어.
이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A 유튜버가 뭐라고 얘기하냐. 이런 건 미담이니 앞으로는 언론에 알리면서 해.
음.
미담은 알리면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저는 이, 이거 이후에 이제 여기 쓸만한 컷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예, 예.
자기가 봉사활동을 하면 자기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자기 얼굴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이 이후로 김건희가 자기 전담 사진사를 구한 게 아닐까.
음, 아, 말 되죠.
네.
예, 말 되죠.
그러니까 그 계기가 된 게 아닐까 싶어요. 그, 그 말도 안 되는 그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기울이고 찍은 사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아,
그럼,
예, 예, 예.
순천만.
예, 그 사진 찍은 사람이 마-, 마지막에 그 어떤 여직원인 걸로 밝혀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음.
개념 없이 퇴사한 사람이요.
네, 네, 네.
그 사람을 구하게 된 계기가 이 영상이 아닐까.
예.
음.
왜냐면 내가 진짜 못 빠지게 봉사활동 했는데 쓸만한 컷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
음.
네.
얼마나 화가 났겠어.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그거 연결되네요.
네.
아, 역시 수요각본없다. 거의 없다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근데 이, 예, 그렇죠, 그렇죠.
김건희의 캐릭터 분석입니다, 이거. 네.